유대인들은 그 마태복음을 썼을 때 그들은 율법에 익숙했던 자들입니다. 유대인들의 믿음의 아버지가 누구죠? 아브라함입니다. 근데 누가복음으로 가면 족보가 반대로 돼 있어요. 누구부터? 예수님부터 시작하여서 마지막에 누구까지 가냐면 아담과 하와 하나님까지 가는 거예요. 이게 맞는 족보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에겐 아담과 하와 하나님이 안 나와요. 누구부터 얘기하느냐? 아브라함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들은 스스로 조상을 아브라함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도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아브라함부터 나오고 그 다음에 그들에게 가장 영웅시되었던 다윗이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대상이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거기에서 출생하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것을 유대인들에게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거기에 핵심은 계보입니다. 여러분, 계보라는 말, 족보라는 말이 있죠. 근데 이 족보라는 말이요, 무슨 말이냐면 사실은 계보가 제네시스입니다. 계보라는 말이 genealogy라는 말인데, genealogy, 이게 계보, 족보라는 말이거든요. 그 genealogy라는 말의 기원이 뭐냐면 제네시스예요. 제네시스는 뭐죠? 자동차 이름이죠. <laughs> 네. 자동차 이름이죠. 그 자동차 이름 왜 제네시스로 했죠?
먼저 탄생했어요.
족보기, 족보 있는 차라고? <laughs> 야, 족보 있는 차라고. 왜 제네시스라고 했죠?
제일 먼저 창조했어요.
창세기예요, 창세기. 창세기를 제네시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조라는 뜻이에요. 제네시스. 그 차가. 예. 차 얘기하는 건 그 차를 사라는 게 아니고요. <laughs> 어, 우리가 아는 계보라는 말이 뭐냐면 창조라는 말입니다. 시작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마태복음을 말한 것은, 마태복음을 통하여 지금 하나님 말씀하고 싶은 것은 뭡니까? 첫 번째 창조가 있었죠. 창세기에. 근데 이게 죄로 말미암아 무너졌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심판했잖아요. 물론 심판하고 다시 언약을 맺었죠. 그렇지만 또 무너졌죠. 노아 언약이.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렀죠. 이방 가운데 불렀습니다. 아브라함 언약을 맺었죠. 근데 그 아브라함 언약이 마지막 가보니까 다윗과 흘러서 결국 그들은 성전 땅만 밟는 것을 언약을 무너뜨렸어요. 그 모든 창세기가 다 무너진 겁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뭐예요? 새 창조를 지금 이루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는 말 속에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중요한 의미예요. 그러면 마지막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이 뭡니까? 신천신지. <laughs> 신천지. 아, 이게 이때 나오면 안 되는데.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뭐예요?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주시잖아요. 역시 영원한 새 창조로 가는 겁니다. 이 새 창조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새 창조로 이어지는 것이죠. 네, 새 창조로 이어지는 거예요. 영원한 새 창조로. 그러니까 지금 창세기, 지금 마태복음을 통하여서 잃어버렸던 창세기의 마음이 영원한 새 창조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리로 가는 거예요. 지금은 주님 우리와 가운데 함께, 예수님 오심으로 우리 안에 있잖아요. 원래는 창세기 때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예수님, 하나님이 어디 계셨죠? 예, 창세기 에덴 동산에 계셨던 거예요. 에덴 동산에 왜 계셨죠? 거기에 사랑하는 아담하고 사랑하는 하와가 있으니까 얘들이랑 손잡고 같이 거닐고 싶어서. 근데 얘들이 어느 날 보니까 나무 뒤에 숨었네. 왜 숨었어요? 죄를 지어가지고. 원래는 같이 걸어다니려고 불렀는데 죄를 지으니까 숨어버린 거예요. 에덴 동산이 의미가 없어져 버린 겁니다. 에덴 동산은 같이 있으려고 만든 곳이에요. 그 에덴 동산을 누구를 통해? 예수님을 통해. 두 번째 아담이 되신 분이 우리 안에, 우리가 성전되도록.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예요? 우리 안에 계시는 거예요. 왜? 나와 같이 걸어다니시려고. 나와 같이 걸어다니시려고. 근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어요. 뭐냐? 예수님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있는 못된 죄성이 자꾸만 예수님을 손 놓게 만들어버려요. 자꾸 딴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 욕심, 내 예배, 내 위로. 그럴 때에 주님이 재림하시면 영원히 그 주님만 바라보며 살 수 있어요. 영원히 새로운 창조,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요. 마태복음의 전체적인 테마가 하나님의 창조로 귀결되어 있는데 그 창조의 핵심은 천국. 이 땅과 영원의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을 이루고 싶은 마음이셨다. 그죠? 자, 이 족보를 통해서 첫 번째는 이 계보에서 우리가 제네시스라는 창조의 개념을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이 족보의 특징이 있어요. 무슨 특징이 있느냐? 어, 이방 여인 다섯 명이 나옵니다. 이방 여인은 아니, 이방 여인이 다섯 명이 나옵니다. 죄송합니다. 여인이 다섯 명이 나옵니다. 예. 여인이 다섯 명이 나와요. 뭐 누구누구 나오는지 찾아보시면 금방 나옵니다. 그게 뭐, 어, 우리아의 아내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에, 어, 누구 나옵니까?
다말.
예, 다말도 나오고 또 누구 나옵니까? 예, 라합도 나오고요. 또 누구 나옵니까? 물론 마리아도 나오고요. 그렇죠? 예, 예, 그, 어, 그, 어, 이방, 여인들이 나와요. 원래 족보에 안 들었는데 왜 여인이 나옵니까?
복음은요, 본질적으로 모든 민족, 모든 사람이에요. 복음은 본질적으로 처음부터 아예 족보에 포함시켰어요. 처음부터 복음은 본질적으로 모든, 복음은 절대 내가 복받는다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복음은 본질적으로 모든 사람, 모든 민족이에요. 복음은 본질적으로 그렇습니다. 복음을 가지고 있다면 이건 같이 주님이 처음부터 의도하셨던 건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살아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복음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세 번째, 오늘 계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뒤에입니다. 성경을 보고 읽겠습니다. 마지막 일 장 십칠 절, 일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네. 자, 열네 대가 나오는데 아브라함부터 다윗, 다윗부터 바벨론, 바벨론부터 예수님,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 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마태복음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딱 정리하면 끝나죠. 아브라함, 다윗, 바벨론, 포로, 예수님. 이렇게 하면 어, 열네 대씩 정리가 되어지는 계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왜 아브라함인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다윗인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벨론 아시죠? 바벨론 포로기 몇 년? 칠십 년 동안 포로로 갇혀져 있다가 돌아왔고 그 이후에 열네 대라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열네 대라는 것에 많은 학자들이 동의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왜 십사냐? 왜 하필이면 열네 대냐? 히브리어로 어, 다요드라는 <clears throat> 어, 달렛이라는 단어가 어, 반복되어지는데 다요드가 누구냐면 다윗입니다. 다요드, 어, 다윗입니다. 히브리어 글자. 근데 히브리어 글자는 재밌는 게 첫 번째 알렙 숫자 일과 같습니다. 아, 벳 숫자 이와 같습니다. 기멜 숫자 삼과 같습니다. 요거는 사입니다. 얘는 육입니다. 아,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아, 아 이, 이, 이쪽에서 이 오른쪽. 어, 왼쪽에서 오른쪽이군요. 여러분이 이게 맞죠? 예, 왼쪽에서 오른쪽. 일반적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죠. 히브리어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옵니다. 아, 반대로 오거든요. 이쪽에서부터 오는데 사, 육, 사입니다. 다윗의 숫자가 합치면 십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윗의 이름을 따서 어, 십사 대로 합니다. 예, 두 번째, 다윗이 얼마나 중요했냐면 다윗의 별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윗의 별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립니다. 삼각형 두 개. 이게 다윗의 별이에요. 유대인 상징이죠. 근데 베들레헴에 예수님 태어나신 기념교회에 갔더니 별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자리에 별이 삐죽삐죽 삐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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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일까요? 열네 개가 있는 거예요. 왜 열네 개를 했을까? 다윗의 후손임을 드러내기 위해서. 다윗의 별은 이 모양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라는 걸 드러내려고. 왜 다윗의 후손인 게 중요합니까? 성경에 다윗의 후손이 메시아로 올 것이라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열네 대라는 숫자는 그냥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주 세밀하게 언약의 성취를 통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도록 그 시간까지도 다 조절하시고 사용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이 족보를 통하여서 궁극적으로 이 계보가 말하는 첫 번째 계보입니다. 다음 주에 어, 계보에 이어서 뭐 우리가 세례와 등등을 말할 텐데, 첫 번째 계보가 말해주는 건 뭐냐면 역시 예수님은 율법의 성취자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것도 말씀에서 벗어난 것 없이 말씀을 그대로 말씀에 따라서 이루어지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예, 몇 회나 나오느냐? 백삼십 회가 나옵니다. 율법이 인용되고 성취되었다라는 표현이 마태복음에 백삼십 회나 반복되어지는 것은 예수님은 이 땅에 율법의 성취자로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사실 여기에서 좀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해 볼 만한 것이 있는데, 어 주님이 우리 안에 성전으로 계셔서 어 우리가 주님과 같이 걸어가는 존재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을 읽는다면 이게 분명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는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이적을 행하시고 말씀하시고 이적을 행하시고 말씀을 하시고 이적을 행하시는 게 같이 돌아가요. 그래서 예수님의 설교가 다섯 번 나옵니다. 다섯 번을 제가 여러분에게 숙제로 내드렸던 거예요. 다섯 번을. 그리고 그 다섯 번을 다음 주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구체적으로 조금씩 정리해 갈 것입니다. 마태복음 전체가 들어가겠죠. 그 안에 아래 위로 시험과 세례와 시험이라는 것, 밑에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것이 같이 깔려져 있습니다. 그 중간에 다섯 번의 설교가 있는 거예요. 그래 마태복음 전체가 한눈에 딱 정리가 되어집니다. 물론 디테일한 것을 다 공부해도 많겠지만 그 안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세부적으로 조금 조금씩 짚어가는 시간을 다음 주에 가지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이죠. 새로운 창조를 통하여 하나님 지금도 뭐를? 말씀을 온전히 이루는 존재로 우리를 또 부르시고 또 부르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또 부르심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에, 첫 번째 에, 드디어 어, 좀 오리엔테이션을 한 느낌입니다. 다음 주에 마태복음 전체 구조와 어, 설명에 대하여서 조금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문 있어요?
근데 다윗의 별은 왜 저게 다윗의 별이 된 거예요?
네. 아, 왜 이게 다윗의 별이냐? 수많은 학설이 있더라고요. 다윗의 별이 왜 이건지 수많은 학설이 있더라고요.
언제 생긴 거야?
언제 생겼는지도 모릅니다. 어, 실제로 어, 실제로 어, 다윗이 죽고 나서 아마 포로기에 생겼다고 하는 학설이 제일 많고요. 그리고 이 다윗의 별을 제가 기억하기로는요, 다윗의 별을 왜 그렸냐면 하나님을 상징하려고. 어떻게 하나님을 상징하느냐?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꼭지점이, 그리고 중간에 있는 요거를 점으로 해서 칠로 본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숫자 칠. 우리는 야훼를 믿는 시온 사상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다윗의 별의 대표적인 해석입니다. 칠로 보는. 그 외에는 어, 언제 생겼는지 의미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아마 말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재밌죠? 예. 예. 이런 난해한 질문을 하시다니. <laughs> 예. 또 어, 궁금하신 게 있어요?
그 읽다가 궁금했는데요.
네.
예수님이 산에서 산상수훈, 그 산이 무슨 산이에요?
네. 오호! 우와! 네.
고라산은 아니죠.
예?
<laughs> 고라, 고라산아 뭐 이렇게 하신 말씀 있잖아요. 그 산은 아니죠.
고라시나.
고라산.
<laughs> 네, 네. 어, 어, 정말 좋은, 어, 그, 어, 저기, 분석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시죠. 그 산은 무슨 산일까?
근데 안 나와.
사실은, 예?
안 나오잖아.
안 나오더라고.
어, 안 나와요, 구체적으로. 추측할 뿐입니다.
어.
제가 재밌는 추측 하나 해드릴까요? 에덴 동산은 어디 있었을까요? 신기하죠?
유브라데스 근처.
궁금하지 않아요? 예, 에덴 동산은 어디 있었을까요?
유브라데스 근처.
유브라데스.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헐몬산.
에덴 동산 있었을 거 아니에요? 없었던 게 아니에요. 실제, 실제로 존재했잖아요. 에덴 동산 어디 있었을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메소포타미아. <laughs> 유브라데스 그 근처.
<laughs> 뭐 그런 거. 예. 사실은 그, 어, 산상수훈이 산에서 했기 때문에 산상수훈이 그 산이 어디인지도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추측되어지는 곳은 있습니다. 성경 공부 안 빠지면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예, 계속 이어지는, 예, 신약의 재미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헐몬산 아래. <laughs>
예, 그렇죠. 헐몬산까지 가진 않죠. 너무 멀어요.
감람산.
너무 멀어요. 예, 너무 멉니다.
감람산.
고라산, 고라산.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한 권씩 그 내용이 뭔지를 좀 어, 기억하고 이해하면 좋고요. 참고로 중고등부 자녀들은 이 성경 개관을 선생님들을 통하여서 매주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성경 공부를 지금 이걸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참조가 될 것 같고요. 어, 청년들도 신약을 하라고 얘기를 했고, 어, 옐로우도 신약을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유치부는 죄송하게도 어, 창세기부터 하시겠다 그래서 <laughs> 창세기로 유치부는 시작해서 어, 또 조금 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조금 이렇게 에, 먼저 어, 좀 정리해 놓으면 다음에 기회가 될 것 같고, 여러분 오늘 제가 앞에 해드린 부분은요 꼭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고요. 다음 주에 올 때 시험은 안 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올 때 시험은 안 치겠습니다. 시험은 안 치는데 긴장하고 오십시오. <laughs> 한 번만 펼쳐보시면 좋겠어요. 한 번만 펼쳐보시면 좋겠어요. 한 번만 펼쳐보시면 좋겠어요. 한 번만 펼쳐보시면 좋겠어요.
어, 어디 붙여봐요.
뭘 펼쳐보라고?
오늘 공부했던 거.
오늘 배운 거, 오늘 배운 거. 자, 오늘 숙제 나갑니다.
오늘 공부했던 거하고 다르게 하시네.
네.
<laughs> 먼저 배웠던 거랑 좀 많이 다르게 하시네.
네. 네.
예.
네. 자, 오늘 숙제 나갑니다. 어, 첫 번째, 에, 칠화가 뭔지 정리해 오시오. 칠화가 뭔지. 네. 그리고 팔복이 뭔지 정리해 오시오. 그래서 팔복과 칠화를 찾아. 참고로 팔복은 마태복음 오 장, 칠화는 마태복음 이십삼 장입니다. 팔복, 칠화. 됐죠? 네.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미리 좀 하시라고 한 겁니다. 두 번째, 오늘 숙제는 어, 마가복음을 두 번 읽어 오십시오. 이번 주는 마가복음을 두 번 읽어 오십시오. 네. 됐죠? 네. 그렇게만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아유, 뭐 식은 죽 먹기죠? 식은 죽 먹기죠.
아싸.
아, <laughs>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나가니까 어, 사실은 어, 이렇게 좀 해나가면서 우리가 어, 매주 좀 어, 이렇게 공부를 좀 쌓아가는 의미가 있고, 이게 계시록까지 가면요 꽤 많이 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안 하는 거고.
여러분 성경 내용을 꽤 많이 하게 되니까 끝까지 같이 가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토요일 저녁에 어, 이렇게 함께 하니까 참 어, 좋은 것 같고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어, 우리가 해야 될 삶의 자리에서, 살아갈 삶의 자리들에서 구별하여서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잠자던 영혼도 하나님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예수님이 왜 그러셨는지, 어떻게 사셨는지, 그리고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으로 다가오는지를 조금씩 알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신약의 많은 부분들을 정리하였고 또 마태복음의 일부분을 좀 나누었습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 속에서 우리의 길과 삶의 모습이 세워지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